저는 에밀리입니다. 이번에 미국인이 본 진짜 한국 이야기를 다른 분들과 함께 체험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한국에서는 상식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처음엔 솔직히 출장이 귀찮았어요. 한국? 아, 그 나라. 비티에스, 치킨, 드라마. 그 정도였죠. 딱히 기대도 없었고요. 비행기에서 내려 처음 발을 디딘 서울, 공항이 조용해서 놀랐고 공항철도 안에서 와이파이가 잡히는 걸 보고 두 번 놀랐어요. 미국에선 지하철에서 인터넷 안 되는 거 당연한데 여긴 지하철도 거리도 화장실도 다 연결돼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대체 왜 이렇게 빠르고 조용하고 정확한 걸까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내가 아는 서울은 진짜 서울이 아니었구나. 며칠 뒤 밤늦게 편의점에서 나오는 길에 지갑을 떨어뜨렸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지갑이 다음날 경찰서에 그대로 맡겨져 있었어요. 현금도 카드도 하나도 안 빠지고요. 이건 영화도 아니고 동화도 아닌 실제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뭘까요? 제가 놀란 건 단순히 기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있다는 그 공기였죠. 그리고 그 공기는 제 생각보다 훨씬 넓고 깊게 퍼져 있었어요. 출장 떠나기 전 친구들이 물었습니다. 에밀리, 너 진짜 한국 가봤어? 조심해, 정치 불안하다던데. 김치만 나오면 어떡할래? 북한 미사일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들 얼굴, 거리의 질서, 놀라운 속도, 그리고 따뜻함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고 듣고 느꼈던 진짜 한국 이야기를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한 명은 K푸드에 반해버린 유튜버였고, 한 명은 뷰티 회사 마케팅 디렉터였고, 한 명은 미국 대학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다큐멘터리 피디였을 뿐이죠. 근데 이 나라가 우리를 바꿔놨습니다. 기술로, 문화로, 감정으로요. 이건 단순한 여행기가 아닙니다. 한 나라에 대한 오해가 깨지고 존경이 생기고 사랑이 시작되는 이야기예요. 함께 가보실래요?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속으로요. 한국에선 상식이 무너졌어요. 다음은 미국인 교수 리처드가 말하는 한국 정치의 역동성과 충격입니다. 저는 리처드 브라운입니다. 미국 대학 교수이며 정치학 전공입니다. 제가 한국을 처음 연구하기 시작한 건 기생충이 오스카상을 휩쓸던 그 시기였어요. 그 영화 속 사회의 단면들이 인상 깊었고 그 배경엔 반드시 정치 구조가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리고 이번에 서울에서 직접 보고 듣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충격받았어요. 한국 정치, 이건 민주주의의 끝판왕이었습니다. 미국에선 선거 때만 정치 얘기가 뜨거워집니다.
그나마도 선거 끝나면 다시 조용해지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매일 뉴스가 정치 이야기였고 길거리엔 서로 다른 시위가 공존했습니다. 보수 집회, 진보 집회, 청년 모임, 퇴직자 연대가 다 하루 안에 같은 광장에서 벌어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놀라운 건 그 치열함 뒤에 법과 질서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자주 민주주의의 본고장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이 나라에서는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바꿨어요. 촛불 하나로 정권이 바뀌는 걸 저는 처음 봤습니다. 지금 미국에선 불신과 혐오가 민주주의를 갉아먹고 있지만 한국에선 시민들이 여전히 정치에 참여하고 토론하고 싸웁니다. 그건 민주주의의 본질이죠. 그리고 이걸 가장 가까이서 보여준 사람이 바로 이 다큐의 주인공 중 한 명, 에밀리였어요. 그녀는 시청 앞 집회를 촬영하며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처드, 이 나라 사람들은 정치에 진심이에요. 이건 그저 시위가 아니라 삶을 바꾸려는 간절함이에요. 정치라는 건 원래 불안정하고 시끄럽고 때론 혼란스럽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걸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싸우되 끝까지 책임지는 국민들이었죠. 전 세계 어디서도 이런 정치 참여 문화를 본 적 없습니다. 이건 정치적 갈등이 아니라 민주주의의 살아있는 움직임이었어요. 저는 에밀리입니다. 그리고 제이슨과 함께 한국의 사회 시스템과 공공질서에 대해서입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밤 저는 제이슨과 함께 지하철을 탔어요. 출퇴근 시간이었는데 너무 조용해서 이상했습니다. 미국 같았으면 옆 사람 전화 소리에 짜증이 났을 텐데 여긴 다들 이어폰을 꽂고 조용히 서 있었어요. 이 나라는 왜 이렇게 질서정연하죠? 제이슨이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에밀리, 여긴 공공장소에서 예의 지키는 게 국룰이래요. 처음엔 그저 문화 차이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횡단보도 앞에서 멈춰 선 차들을 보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지나가면 차들이 전부 멈추는 도시, 이게 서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길거리에서 담배 피우는 사람이 거의 없고 쓰레기통이 없는데도 거리가 깨끗하다는 사실이에요. 미국 대도시에선 흔히 볼 수 있는 장면들이 여기선 거의 없었어요. 이런 얘기를 제이슨에게 했더니 그가 말했습니다. 이게 바로 사회적 합의야. 한국은 규칙이 아니라 상호 신뢰로 움직이는 사회거든. 하지만 또 다른 얼굴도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새벽까지 학원에 다니고 직장인들이 밤 십 시가 넘어서 퇴근한다는 사실이요. 그만큼 치열한 사회였죠. 모두가 바쁘고 모두가 성실했어요. 이 나라는 빨리빨리라는 단어 하나로 사회 전체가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미국에선 느긋함이 미덕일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느릿함이 신뢰가 되는 느낌마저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나라 사람들을 존경하게 됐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지만 정확하게 일하고 치열하게 살지만 질서를 지키는 그 태도요. 한국 사회는 마치 시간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훈련된 공동체 같았어요. 이런 나라가 또 있을까요? 제이슨과 케이트입니다. 우리는 K컬처와 넷플릭스의 위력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한국이 콘텐츠 강국이란 걸 말하는 데는 넷플릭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넷플릭스 위력에 대해서 자막 있는 드라마는 절대 안 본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미국에서 자주 듣던 말이었어요. 미드 아니면 안 본다는 사람들 천지였죠. 근데 지금은 어떨까요? 오징어 게임은 미국 유치원 아이들도 따라하고 더 글로리는 중년 여성들의 킬링 타임이 됐습니다. 그 누구도 자막이 어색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왜 이렇게 연기 잘하냐, 화면 구도가 예술이다 감탄 일색이죠. 넷플릭스가 판을 깔았고 한국은 그 판을 장악해버렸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K뷰티 마케팅 일을 오래 해왔지만 이번 출장에서 제 본업보다 더 많이 듣는 말이 있었어요. 요즘 한국 드라마 뭐 봐요? 혹시 비티에스 실물 본 적 있어요? 이젠 한국이 콘텐츠 수출국이 아니라 문화 플랫폼 중심국이 된 거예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만 해도 그렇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미국 내 역대 최고 시청률, 더 글로리는 전 세계 여성 시청자의 분노와 눈물을 끌어냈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자폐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꿨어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인식을 바꾸는 힘이 있었죠. 이런 콘텐츠를 본 사람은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와 사람에 대한 호감이 생기더군요. 실제로 미국 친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제이슨, 한국 사람들은 다 저렇게 다정하고 배려심 있어? 드라마 한 편으로 한국에 대한 인식이 뒤집힌 거예요. 그리고 케이트가 말했습니다. 나 한국 드라마 보고 나서 혼자 김치 담그는 법도 찾아봤어. 드라마에서 너무 맛있게 먹길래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K컬처는 이제 취향이 아니라 경험의 일부가 됐어요. 먹고 보고 입고 따라하고 하루에 한 번은 한국이 스쳐가는 시대가 된 거죠. 넷플릭스는 기회를 줬고 한국은 그 기회를 기획력, 연기력, 연출력, 현실감으로 완벽히 잡았습니다. 이제 콘텐츠 세계에서 헐리우드가 한국을 따라 배워야 하는 시대예요. 그걸 가장 먼저 인정한 게 누구냐고요? 바로 미국인입니다. 저는 에밀리입니다. 기술과 인프라를 체험할 거예요. 이 나라는 현실 속 에스에프 같았어요. 아침에 일어나 핸드폰으로 커피를 주문했어요. 삼십 분도 안 돼서 로봇이 커피를 가져다 주더군요. 문 앞에서 진짜 삐빅 소리를 내며 도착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 여긴 진짜 현실 속 에스에프다.
서울 한복판 건물마다 있는 스마트 엘리베이터는 앱으로 미리 도착 버튼을 누르고 자판기처럼 층수만 고르면 끝이었어요. 마트는 무인 계산대, 지하철은 와이파이 완전 full coverage, 심지어 버스 도착 시간 오차가 일 분 안팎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하려면 기술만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이 함께 움직여야 하잖아요. 이 나라는 기술이 개인을 이끌지 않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기다려주고 배려해요. 제가 한 번은 지하철역에서 길을 잃었는데 다국어 안내 기계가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Hello, do you need help? 그 기계 덕분에 길을 찾고 환승역으로 가는 길을 정확히 안내받았습니다. 마치 영화 허에서 인공지능과 대화하는 느낌이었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병원이었어요. 아파서 응급실에 갔는데 접수, 진료, 처방까지 한 시간 안에 끝났습니다. 미국이었으면 최소 반나절이었을 거예요. 심지어 비용도 놀랄 만큼 저렴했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가 빨리 움직이는 건 사람을 몰아붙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서라는 걸요. 한국은 단순히 빨리빨리 문화가 아니라 정확하고 효율적이고 배려 깊은 빠름이었어요. 사람들이 지치지 않게 기계가 먼저 움직이고 사회가 먼저 계산해주는 시스템이었죠. 서울을 걸으면 마치 미래 도시를 걷는 기분입니다. 그런데 이 미래가 너무 따뜻하다는 게 더 이상했어요. 저는 제이슨으로 패션 문화와 K뷰티 체험기입니다. 서울 거리는 패션쇼였고 화장품은 무기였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강남 거리에서 처음 느낀 감정은 내가 너무 후줄근하잖아 였습니다. 진심이었어요. 제가 입은 셔츠도 신발도 헤어스타일도 순식간에 시대에 뒤처진 사람처럼 느껴졌죠. 한국 거리에는 평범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는 학생, 커피를 들고 걷는 직장인, 심지어 강아지 산책 나선 할머니까지 다들 너무 잘 입고 잘 꾸며져 있었어요. 뉴욕은 개성 있는 패션이 주류라면 서울은 디테일이 살아있는 완성형 스타일이었습니다. 색감, 실루엣, 액세서리, 헤어까지 완벽하게 조화돼 있었죠. 한 가지 더 충격적인 건 남성들도 스킨케어가 기본이라는 사실이었어요. 제가 묵던 호텔 바로 옆 약국에는 남성 전용 톤업 크림, 선크림, 립밤, 심지어 남성 마스크팩까지 진열장이 따로 마련돼 있었습니다. 미국에선 화장한다는 남성에게 편견이 따르죠. 그런데 여기선 꾸미는 남자가 아니라 자기 관리하는 남자라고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였어요. 제가 한국에 온 목적 중 하나는 K뷰티 브랜드와의 협업 때문이었는데요. 직접 제품 테스트를 하고 로드숍들을 방문하면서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K뷰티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철학을 팔고 있었어요. 피부는 얇게 겹겹이 쌓아야 진짜 케어된다. 광이 나야 피부가 살아있는 것이다.
기초를 탄탄히 해야 색조가 빛난다. 이런 말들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문화적 기준이자 일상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홍대 거리에서 진행 중이던 뷰티 팝업 부스에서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즉석 메이크업 체험을 하고 있었는데 열 명 중 네 명이 남성이었어요. 그 중엔 군복을 입은 현역 장병도 있었고 사복 차림의 고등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당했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내 피부는 내가 관리한다. 나도 사진 잘 나와야 하잖아. 이 말들이 낯설지 않게 들렸어요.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K뷰티는 유행이 아니라 정체성이구나. 여긴 단지 예쁘기 위한 공간이 아니었어요. 내가 나를 존중하는 방법이 패션과 뷰티에 녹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건 케이트가 한 말인데 한국에선 화장실 거울 앞에 화장 고치는 사람들이 더 많고 전철 안에 거울도 달려있다면서. 맞습니다. 실제로 지하철 칸마다 거울이 있었어요. 이 나라 사람들은 남에게 예의를 갖추는 첫걸음이 외모라고 믿는 듯 했습니다. 미국은 자연스러움을 중시한다지만 그 자연스러움이 때로는 방치나 무심함으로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한국의 패션과 뷰티는 자기 존중, 타인에 대한 예의, 그리고 감각의 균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 모든 게 비싸지 않다는 거예요. 한국은 명품이 아니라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방법을 너무 잘 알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저는 케이트입니다. 저는 한국의 음식 문화 정, 식문화 체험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한 입에 반했고 두 입에 울었고 세 입째엔 이 나라가 좋아졌어요. 처음엔 그냥 먹방 콘텐츠 촬영이었어요. 서울 가면 김치랑 떡볶이 한 번 찍고 오자. 미국에서도 워낙 한국 음식 붐이었으니까요. 근데 진짜 한 입 먹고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콘텐츠가 아니라 감정이었어요. 가장 먼저 먹은 건 김치찌개였습니다. 강남의 허름한 식당이었는데 한 숟갈 떠먹자마자 입안에 불이 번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매운맛이 포근했습니다. 그날따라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뜨끈한 국물 한 모금에 콧물이 쏙, 눈물이 찔끔 나왔어요. 그건 단순히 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뭔가 위로받는 기분이었거든요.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아주머니가 더 드세요. 맛있죠? 하면서 자기 김치전까지 제 접시에 덜어줬어요. 이 나라에선 음식이 정으로 나뉘더군요. 다음은 떡볶이였습니다. 미국에서 먹던 달고 무거운 소스와 달리 한국 떡볶이는 맵고 끈적했어요. 그 매운맛은 혀를 때리는 게 아니라 기억을 흔드는 맛이었습니다.
이 맛 어디서 먹어봤더라. 처음엔 낯설었지만 자꾸 생각나는 그 맛이 며칠 뒤엔 그리움이 됐어요. 그리고 삼겹살. 진짜 이건 말이 안 돼요. 직접 구워 먹는 것도 신기했지만 쌈에 마늘, 고추, 쌈장, 그리고 고기까지 올려서 한 입에 넣는 그 쾌감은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절대 몰랐을 거예요. 같이 먹어요. 이 말이 진짜 이 나라 음식의 정신 같았어요. 혼자 먹지 않습니다. 같이 앉아 굽고 싸고 건네고 먹고. 어느 날 혼밥하려고 식당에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둘이 와야 맛있는 거예요. 근처 직원이랑 같이 드실래요? 그리고 진짜 모르는 사람과 같은 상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습니다. 미국 같았으면 불편하고 어색했겠죠. 근데 이상하게 금방 친구가 됐어요. 한국 음식은 배만 채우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도 줄이더라고요. 또 하나 놀란 건 밑반찬이었어요. 미국에선 뭘 시켜야 뭘 주잖아요. 근데 여긴 그냥 자리에 앉았더니 열 가지가 넘는 반찬이 쫙 나오는 거예요. 묻지도 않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먹고 나면 또 채워주고 또 주고. 이런 나라는 처음이었어요. 대접받는 느낌, 존중받는 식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밥 천국이라는 식당에 갔어요. 포장해서 나가려는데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꼭 챙겨 드세요. 그 짧은 한마디에 왜 눈물이 날 뻔했을까요? 미국에선 아무도 그런 말 안 하거든요. 음식은 음식일 뿐이고 감정은 따로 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에선 음식이 마음이고 그 마음은 국물처럼 진하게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먹으면서 이 나라 사람들의 따뜻함을 이해하게 됐어요. 한 입에 반했고 두 입에 울었고 세 입엔 이 나라가 좋아졌어요. 한국은 결국 우리 모두를 바꿔놓았어요. 저는 에밀리입니다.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제 손에는 촬영 대본이 있었고 머릿속엔 일정표와 체크리스트만 가득했어요. 몇 시에 인터뷰, 몇 시에 로케이션, 몇 시에 편집, 그게 제 일이고 습관이었죠. 그런데 이제 돌아가려 하니 그 리스트엔 없던 것들이 남아있더라고요. 김치찌개의 뜨끈한 위로, 지하철 거울에 비친 낯선 내 얼굴, 그리고 낯선 사람에게 받은 따뜻한 말들. 우리는 단지 다큐를 찍으러 온 줄 알았어요. 하지만 결국은 다큐가 우리 안을 찍고 있었습니다. 리처드 교수는 한국 정치의 뜨거움을 보면서 이 나라는 민주주의를 공부하지 않고 몸으로 살아내고 있다고 했죠. 제이슨은 거리 패션을 보고 이건 개성이 아니라 예의가 스타일이 된 사회라고 감탄했고요. 케이트는 김치찌개 한 입에 이 나라는 국물도 정으로 만든다며 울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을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혼자 말했습니다. 이 나라는 작지 않다. 다만 작게 보이던 건 내 눈이었다. 우린 모두 달라졌어요. 시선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가장 깊은 곳에서 존경과 사랑이 자라났습니다.
누군가는 아직도 한국을 작은 나라라 부르겠죠. 어떤 이들은 위험한 곳, 멀고 낯선 땅이라고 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희는 압니다. 그 안에 담긴 빠름과 질서, 감정과 기술, 그리고 사람들을. 세상엔 수많은 나라가 있지만 이토록 다층적이고 살아 움직이며 사람을 바꾸는 나라는 많지 않아요. 한국, 그 이름은 이제 저희 모두의 마음속에 두 번째 고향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온 네 명의 시선으로 바라본 진짜 한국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히 행복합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기억에 남은 장면이나 여러분이 경험한 한국의 모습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한국을 사랑하게 된 이유, 한국이 놀라운 순간들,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이야기로 가는 따뜻한 초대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한국 고맙습니다.